36, 23, 37.
왜 이래 또.
오! 와! 언니 잘할 것 같아. 한번 해보는데?
아유, 됐어, 안 해, 됐어.
아, 잘할 것 같은데? 언니 또 힙이 좀 있잖아.
다고. 뭐야 세상에. 우리 딩구리들 잘 있었어요? 아니 지금 세상에 날씨가 너무 좋고 꽃가루 막 날려가 꽃가루를 뭐야 됐어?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밖에서 사람들이 막 눈물 콧물 막 흘리고 난리가 났어. 막 가다가 우리 민정 언니 눈 이만큼 붓고 내 남편은 콧물을 맨날 질질 흘리고. 여러분 상시적으로 꽃가루 조심해야 돼요. 이런 또 즐거운 기분으로 한번 사연 한번 기가 막히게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열받아 미치기 직전인 주부 딩굴입니다. 주부들은 열받아 미치지. 미칠 일이 한두 개야. 배 사장님은 일주일에 몇 번 술을 드시나요? 저희 남편은 일주일에 기본적으로 4번 이상 술을 먹습니다. 이거 친구를 끊어야 돼. 꼭 이거 술 먹자고 부르는 친구들이 있어. 아침마다 골골거리는 게 꼴보기 싫고 미워 죽겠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해장국을 끓여주고 있습니다. 미쳤니? 해장국을 왜 끓여주는 거야 도대체? 해장국을 얼굴에 들이부어야지. 사랑은 아니고요. 그래도 굶길 수는 없으니까요. 아, 남편 정신 번쩍 차리게 하는 해장국 레시피 좀 알려주세요. 됐어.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할 해장국 끓여주는 너 정신부터 번쩍 들어라 좀. 아니 저기요 주부님. 본인이 정신을 차리세요. 왜 해장국을 끓여주고 그러니까 맨날 술 먹고 아 어차피 다음날 얼큰한 해장국이 있으니까 하면서 술을 맨날 처먹고 그러고 앉아 자빠지고 친구들 만나고 난리치고 그러고 다니는 거 아니야 또? 아 근데 저도 좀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좀 힘들었을 때는 주에 막 5, 6일 정도 술을 마시긴 했었어. 사실 그때 같이 놀았던 동생이 하나 있어. 연락 안 한 지 조금 됐는데 내가 오늘 그 친구 갑자기 그 동생이 딱 생각나가지고 이제 곧 이제 왔다고 했어요.
오셨어요.
딩고 여러분들! 딩고 여러분들!
보고 저리들.
어머 영차, 어머 어머! 얘, 너 브라자 밖으로 입었어, 얘. 어머, 어머, 미안해.
어머머.
어머, 어머, 얘 속옷을 밖으로 입었어요.
언니, 언니.
미안해요.
언니, 언니, 일부러, 아니, 죄송한데.
아니요, 정신이 뭐야. 아니, 브라자를, 그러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브라자를 밖으로 입었네. 어머, 세상에, 이거 내보내면 안 될 것 같아. 미안해요. 이거 안에다 입어야 되는데 이걸 밖으로 입었어. 진짜 미안해.
언니, 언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너나 정신 차려, 이년아. 너 지금 미친 여자 같아.
아니, 언니 에어만 하더니 왜 갑자기 이런 거를 좀 부끄러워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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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 조용히 어머.
언니 옛날에 안 그랬잖아. 아니, 언니 옛날에 안 그랬잖아.
나도 사실 옛날에는 밖으로 입긴 했어. 팬티까지 밖으로 입긴. 아, 됐어. 여기까지 그만. 앞치마 어디 있어요? 앞치마. 어머, 만지기도 그래. 아유, 앞치마 어디냐고. 일로 와, 일로 와. 잠깐만요. 미안해요, 여러분. 아니, 이 친구가 아직 결혼을 안 해서 그래.
뭐야, 이게 또.
이걸로 덮을게요.
아니, 이거
이거 어머, 어머, 튕기고 그래. 어머, 미안해요. 이 동생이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굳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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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이상해.
굳이 입어야 될까?
어머, 이상해. 아유, 진짜 이게 너가 주책이다, 얘.
주책이야, 진짜. 아, 왕년엔 더 했어, 이 언니. 진짜 어이없네, 진짜. 더 지금 관종 같거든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언니, 나 근데 나 좀 오줌 마려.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오줌이 뭐니 여기서?
아니, 저 동생이 춤도 잘 추고 잘 놀고 애가 얼굴도 이쁘잖아. 복 받은 거라니까.
언제 같이 놀던 동?
아우, 옛날에 젊었을 때 나랑 같이 독서실에서 만나가지고 공부하고 그랬어.
아니, 완벽한 뭐에 남자가 없는데.
<laughs> 잠시만요, 여러분. <laughs> 아니, 왜 이러는 거니, 사비야.
왜 이게 어때서 왜?
아니, 이거 만지지는 마.
알았어.
알았으니까 이거를 <laughs> 이렇게 만지지는 말고.
짝짝이가 될까봐.
그래. 아, 그러면 알았어, 봐봐, 언니.
짝짝이는 너무 웃기잖아. 알았어.
자, 미안해요, 이 동생.
아니, 너무 오버야, 언니.
아유, 기다려봐.
이 언니 진짜.
아유, 보여줄 거면 짝짝이 아닌 게 낫지. 잠깐만. 여기다, 야. 응, 됐다. 됐어요. 삐뚤어지면 얘기 좀 해주세요. 제가 잘 잡아줄 테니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에.
아유, 우아스러움을 좀 빼라. 너 지금 안녕하세요.
나 방금 우아했어?
이제 뭐니 이게.
아, 그럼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저는 <laughs> 음악을 하고 있는 퀸 와사비입니다.
또 섹시하게 한번 해봐. 너 스타일대로.
되게 섹시하고 순수함을 겸비한 미녀라고 할 수 있죠. 36, 23, 37.
왜 이래 또.
얼마 만에 연락하신 거예요?
저희 거의 한 5년 만에 연락했을 거예요.
그래도 결혼식 갔다.
그치. 결혼식 와야지. 나도 너 결혼식 날 갈게. 그때 너가 나한테 5만 원 했으니까.
간 게 어디야, 거기를. 언니 나 처음 클럽에서 만났잖아.
나 그래.
클럽 화장실에서 만나서 결혼식까지 따라간 게 이게 어디냐고.
아까 독서실에서 만나셨다고.
독서클럽. 되게
독서 클럽이 뭐야?
너 지금 남자 없지?
앞에 3이 붙으니까 남자가 하나도 없더라고.
아, 사비가 이제 앞에 3이 붙었구나. 94년생이니까 딱 30 됐겠네. 30 때 기분이 어땠어? 사비는?
사실 조금은 우울했는데 그래도 인생은 좀 길게 봐야 된다.
맞아. 인생은 30부터야. 난 그렇게 생각해.
20대 때는 뭔가 돈도 없고 이랬는데 이제 좀 버니까.
벌어, 진짜.
이제 또 버니까 이제 그거를 좀 투자할 수 있고 살짝 이런 느낌으로.
사비 많이 컸다. 옛날에 돈 없어가지고 막 거기 앞에 가지고 우리 노상이라고 하지? <laughs> 돗자리 피고 술 먹고. 내가 또 술을 환장하거든.
그래.
술 먹고 막 이랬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그때 한 6시간인가 놀았는데 2만 원 나잖아. 안주값이. 뭔지 알지? 6,000원짜리 안주 먹고.
미안해요, 여러분. 얘가 말한 거 다 그때 내가 아니고 다른.
아니 근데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 거야?
아니야, 해도 돼.
그치? 어렸을 땐 다 돈이 없는 게 맞는 거니까.
해도 돼. 편집하면 돼. 편집해주세요. 근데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이제 연락을 했거든, 나랑. 그동안 뭐 하고 지냈어?
나 그냥 뭐 음악 계속 하고 신곡 내고 그냥 이러고 지냈지.
이 친구가 또 춤을 기가 막히게 춰. 진짜로 깜짝 놀랄 거야. 이 춤 진짜 잘 추는 게 twerking.
요즘에 내가 밀고 있는 게 있거든. 원래는 이게 이렇게 톡 튕기는 거였단 말이야. 톡. 이렇게 튕기는 거란 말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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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요즘 내가 연구하고 있는 게 있어. 좌우로 이제 지글릿을 하는 건데 허리 근육 딱 세우세요. 그리고 이렇게.
오! 오! 골반이 따로 아유, 잠깐만, 어우, 남사스러워라.
너무 신기하지?
어머. <laughs> 됐어, 여기까지예요. 이거를, 아유.
언니 잘할 것 같아. 한번 해보면 안 돼?
아유, 됐어, 안 해, 됐어.
아, 잘할 것 같은데.
아유, 됐다고.
언니 또 힙이 좀 있잖아.
아우.
이거 시키면 한다니까 이렇게 또. 아, 뭐야 이거.
<laughs> 자, 근데 우리 요리 메뉴를 정해야 되는데 언니한테 제일 기억나는 요리가 뭐라 그랬지?
북엇국.
아, 맞아요. 북엇국 한번 기가 막히게 끓여볼 건데, 우리 사비도 요리할 수 있나?
난 요리를 못하고 안 해.
할 수 있는 요리.
컵라면?
아우, 물 부으면 끝나는 거? 아, 진짜로 뚝딱뚝딱 해본 요리가 있어?
계란 후라이?
와, 심각하다. 그럼 오늘 한번 사비가 어떤지 언니랑 같이 무도 썰고 파도 썰고 하면서 같이 한번 뚝딱뚝딱 한번 요리를 해볼게요.
와!
자, 일단 황태채를 물에 담가가지고 냄새를 먼저 빼줘야 됩니다. 자, 이거 물 한번 담글게요.
와.
좀 이따 물기를 빼줄게요. 황태국에 파는 여러 종류가 있지. 사비는 크게 써는 거 좋아해? 아니면은 얇게 써는 거 좋아해?
좀 큰 게 좋지, 뭐든 간에.
아, 그치. 어?
뭐든 간에 큰 게 좋잖아.
너는 그래, 맞아. 그럼 너가 황태국에 들어갈 만한 이 정도 크기겠다는 걸 한번 썰어봐. 손 조심해.
어머나, 이 정도?
야, 손까지 잘려. 야, 이거 나 깜짝.
아, 이거 너무, 괜찮나?
아유. 아니야, 너 마음대로 해. 괜찮아. 맛만 우러나면 되지 뭐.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홍고추, 청고추는
본 것처럼 막 이런 식으로 하던데.
잘하네. 칼 잘하네. 너무 잘한다. 좋아요. 근데 우리 사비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
나 섹뜻한 남자.
어?
섹뜻한 남자.
어?
섹뜻한 남자.
잠깐만, 지금 잘못 들어서 그래. 뭐 따뜻이야, 섹시야, 뭐야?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있어. 섹시하고 따뜻한 남자. 그러니까 마음이 다정하고 따뜻하다 이 뜻이지.
얘 사비야 조용히 하고 이거 가가지고 이거 물 저기 부어가지고 이거 짜갖고 와라.
아, 알겠습니다.
그거 쭉 거기에 버린 다음에, 아니 그냥 버려 거기에.
여기다 그냥 버려버려 그냥.
부어. 그 다음에 쫙 짜. 아, 이거 궁금하다. 사비의 그 남자 꼬시는 방법 있잖아.
우리 언니 또 옛날에 장난 아니었지.
<laughs> 그치, 한번 얘기해봐. 뭐 어떻게 장난 아니었니?
그러니까 언니를 따라다니면은 이제 무제한 술이 공짜였어. 막 데킬라 같은 거 이제 그냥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었고, 그리고 저 언니를 가지 클럽 안에 모르는 사람이 없어. 이미 다 알고 있어. 다 친구야.
얘 나한테 안 좋은 감정 있나 봐.
아니야.
내가 너 돈 꾸고 안 갚았니 내가?
아, 아니 언니 근데 한때 놀았던 거는 안 좋은 게 아니야.
그거 아니지? 그럼 재밌게 놀았다는 거지.
한때 20대 때 불타게 놀았다? 너무 좋은 거야. 열정 가득.
짜라고!
알았어.
쟤 보통 애 아니라니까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사람들이 나한테 기빨린다고 시끄럽다 그러는 게 약간 고마워요.
네, 완성이다.
자, 이제 볶을게요. 이제 저는 이거 한입거리로 자릅니다. 이렇게. 난 이게 한입거리로 자르는 게 더 맛있더라고. 야야야야, 저거 탄다 탄다. 일단 볶아 볶아 볶아. 이거 사비야 이거 넣고 볶아 볶아 볶아.
잠깐, 알겠어. 여기. 오케이.
자, 일단 부을게요.
언니 요령껏 알잖아.
자, 이제 그거 볶을게요.
근데 고추 언제 넣었니?
이거 약간 사비가 말하면은 살짝 그래 맞아, 고추 넣어야지 이제.
왜 칼칼한 맛이 중요하니까.
그거는 마지막, 고추는 원래 마지막에 넣어. 사비야 요리를 진짜 못하는구나.
아,
원래 고추는 웬만하면 마지막에 넣어. 황태 이거 끓일 때요 있잖아요. 뚜껑을 열고 끓여야지만 황태채의 쿰쿰한 냄새가 빠져요. 오늘은 그래도 좀 요리가 좀 쉽네.
두 분 클럽 같이 가면 누가 더 인기 많았어요?
아유 당연히.
당연히 나지.
어머.
어머?
네, 그때 너 내가 그 같이 찜했던데 걔 나한테 고백했잖아.
뭔 소리야?
걔 나한테 번호 땄어 뒤에서.
아닌 것 같... 아, 자꾸 거짓말이야, 자꾸.
뭔 거지만 혹시 네 번호도 땄니?
아, 그건 아닌데.
그래, 그러니까.
근데 왠지 나만 쳐다보던데? 왠지 이런 거 아니야?
뭘 너만
언니한테 물어봐서 언니랑 이제 여사친으로 친해진 다음에 나의 번호를 따려는 그런 고단위 전략 아닐까?
뒤에서 키스했어 나. 기절 요리!
언니 서준 아빠가 언니 꼬신 거야? 언니가 서준 아빠 꼬신 거야?
딱 봐라, 누가 꼬셨겠니?
언니가 꼬셨지. 그 클럽에서 그 스킬 갖다 꼬신 거 아니야.
얘 봐라.
아니야?
야, 딱 봐도 오빠가 날 꼬셨지 내가 아깝지.
언니가 키갈한 거야. 키갈로 꼬셨네.
얘 집에 보내요.
키갈 100% 했어.
너는 아갈해라, 아갈.
아, 아가리 뭐죠?
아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어머, 제가 무슨 말을.
서준맘이 지금까지 저희 프로에서 그 남자 꼬시는 법 되게 많이 알려줬거든요.
지나갈 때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살짝. 이 사람이 날 본다 그러면은 살짝 여운만 주고 마치 안 봤던 것처럼 밝을 때 숙이고 <laughs> 어두울 때 들어. 그러면은 이렇게 쳐야 돼.
실전에서 그 같이 놀아본 사람으로서 통하나요?
따라했다 까였잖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클럽을 남자를 꼬시러 가진 않아요. 저는 춤을 추러 가는 거기 때문에.
어머, 염병 쩐다 진짜.
그 우리 때는 이런 거 있었거든. 오징어 댄스, 똥똥이 댄스.
얘 진짜 염병이다. 오징어 댄스 뭐야? 오징어 닮은 남자를 붙든 게 내가 춤춘 거다 봤는데.
아니야!
얘 이거 잠깐만 삐뚤어졌다. 됐어요. 이거 삐뚤어지면 얘기 좀 해요. 기절 요리. 말하는 동안 무랑 콩나물을 넣었거든요. 한 3분 정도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 간을 한번 맞추고 싹 이 재료들을 넣을게요. 1분 남았을 때 우리 사비 노래 하나만 해줘. 이거 박자 맞추면서.
아.
자, 이거 뚜껑 열고 우리 사비의 신곡도 한번 열어볼게요. 야, 열려라 참깨. 오.
우,
코코 체리 케이크. 야, 무슨 기다렸다는, 어머, 기다렸다는 듯이, 어머.
I love your face. No need to fake it, come on and take it. 내 맘까지.
우, 코코 체리 케이크.
I love your face.
색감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여기서 간만 맞추고 또 이제 마지막에 계란이랑 후추를 딱 넣으면 끝이거든? 좀 슴슴하게 할까? 아니면 짭조름하게 할까?
좀 칼칼한 조개국 같은 느낌.
좋아, 좋아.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이거 계란국에 하거나 북엇국 할 때 이거 중요시해요. 계란을 소금 간을 살짝 해서 넣으면은 계란 먹을 때 여기도 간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어요.
오.
자, 후추 좀 찾아오세요.
네.
후추 위에 뿌려. 과감하게. 그렇지.
한 번 더.
얌생이 쫌생이야. 아니, 얘는 춤추고 뭐 할 때도 막 그렇지.
아, twerking!
너 twerking 하듯이 그렇지. 그리고 계란 이런 거 할 때는 밑에만 휘휘만 저어주면 돼. 거의 다 끝나가요, 여러분. 사비 한번 먹어볼래?
좋아요.
뭐, 아니.
여기다가 담아 먹을래?
와, 이런 일이 있어. 와.
와, 이런 일이 있어, 진짜.
할게요. 간 괜찮지? 너무 짜지도 않고.
맛있다.
오랜만에. 소주 먹을래?
소주 있어? 일단 먹어, 먹어.
아, 일단 먹어. 일단 한 잔 먹고. 아니, 이거 양 확인해.
아, 진짜로, 진짜로.
우리 진짜 소주. 자, 짠!
진짜야. Cheers.
아, 딱 내려가는 거 느껴지지?
그니까.
한 입 먹어.
아.
와.
응.
아우, 또 우리 사비 오랜만에 언니도 한 잔 따라줘. 아우, 감사합니다. 우리 오랜만에 만나.
나 근데 찐탱으로 술 먹어서 나 너무 기분 좋아, 진짜로.
진짜? 우리 짠 한번 할게요.
짠!
짠! 여러분들 눈에도 cheers.
Cheers!
아?
아, 쓰리는데 이거 한번 딱 먹어주면서 이게 딱 그게 융화가 되면서 쫙 마음의 안정이 찾아온다.
그치.
진짜 딱 그런 맛이다.
오늘 오랜만에 드시는데 옛날 생각 많이 나셨어요?
옛날 우리 힘들었잖아. 돈도 없고. 2만 원 갖다 6시간 동안 술 먹었잖아.
이러고 우리 카메라 앞에 설 줄 누가 알았니?
그러니까.
2만 원이 뭐야.
이렇게 돈 벌 줄 누가 알았겠냐고.
그니까 우리 사비도 너무 잘 돼가지고 지금 아니 이렇게 얘가 나는 이 자기가 좋아하는 댄스랑 노래로 돈 벌어먹고 사는 게 난 정말 최고인 것 같아. 이게 얼마나 행복이니?
그러니까. 언니 참아.
음반도 내고 앨범도 내고 약간 이렇게 해야 될 거 언니가.
Cheers, cheers, cheers.
Cheers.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를 들어 언니 이거 하면서 서준맘의 이거 딱 하자.
기절 요리.
기절 요리하자.
좋아. 서준맘의 기절 요리.
기절.